안녕하세요. 전 바로 세다이입니다. 자, 오늘은 음, 이 게임 이름이 뭐죠? 음, 탱커 키우기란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일단 해볼게요. 제가 조금 해보니까 이제 이게 어렵더라고요. 봐봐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봐봐요. 제가 얼마나 되는지 볼게. 헤이. 어, 이렇게는 쉬운 게 나중에 되니까 어려워지더라. 막 방패도 부서지지. 아, 너무 힘이 들어. 이제 이렇게 해서 코인을 얻어서 이제 메뉴에 들어가서 막 방패나 막 날개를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 블랙머니가 전 열 개밖에 없어. 일단 할게요. 아, 진짜 이게 어! 아, 아. 이게 날개 있으면 한 번 버텨요. 그 대신 힘이 더 약해져요. 음, 말은 이 정도까지 하고, 이렇게 해서, 음, 블랙머니를 봐서, 블랙머니 보고 있죠. 뭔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음, 블랙머니를 보면 이제 십 원씩 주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이게 삼 판 동안 삼백 블랙머니 열 개, 십 원. 이것도 좋은 거거든요. 이거, 이것도 보면 네, 한 개 대신 블랙머니가 사라져요. 시작을 하면요. 아, 아, 이렇게 시작을 하면요. 블랙머니를 한 번씩 주거든요. 삼 판 동안. 약간 이것도 좋은 거예요. 이렇게 하면 블랙머니를 안 주네. 아, 괜히. 블랙머니 많이 얻고 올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광고를 보게 된다면, 광고를 이렇게 한 다섯 번 그 정도 보게 된다면, 이렇게 오백 원 주거든요. 그 다음에 메뉴에 들어가서 날개 이렇게 사줘요. 그럼 뭐죠? 대박. 아, 황, 아, 제, 아, 제 친구가 이거 처음 시작했는데 이게 그렇게 안 됐어요. 아, 진짜 대박인데요. 초월은 뭐죠? 제한 방어력. 나 방어력 몇이야?
방어력이, 방어력. 방어력이 오십이네. 자, 돈도 모아야 되는데, 이제 수련장에서 바꿀 수 있거든요. 전 아이스를 한 번씩 해요. 봐봐요. 이렇게 아이스가 좀 어렵거든요. 그 대신 이렇게 빨라도 돈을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한 번씩 아이스를 하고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메뉴 들어가서 방패 들어가서 사주면 바뀌어요. 이렇게 해서 계속 하는 건데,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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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오케이, 오케이. 아, 이 날개는 두 번 할 수 있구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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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집중 좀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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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타크를 할게요. 타크 이제 쉬워요. 이렇게. 빠르거든요. 타크가 동목이 이제 좋아요. 저거는 제가 이제 한 번씩 출연하는 걸로. 이제 저거는 제가 한 번씩 출연하는 걸로 하는 거거든. 하, 하, 하는 모드고. 그 대신 이제 다크는 이래서 다크보다 화살이 좀 더 돌아와요. 정령이 뭐죠? 뭔데? 헛, 잣, 젯, 잣, 댓, 도, 댓, 닷, 댓, 닷, 댓, 도, 댓, 닷, 댓, 닷, 댓, 도. 응? 저기. 전혀 쉽잖아. 댓, 닷, 댓, 도, 댓, 닷, 댓, 닷, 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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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댓, 댓, 댓. 오케이, 오케이, 승리. 쉽네. 그러면, 다크볼. 띵땅, 띵통, 팅탕, 팅탕. 땡탕, 동탱, 탱탕, 탱탕, 땡. 승리! 여러분, 이게 쉽네요, 다크볼이. 돈도 진짜 많이 주고. 음. 어, 질 뻔했어. 그러면, 파이브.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어. 파이어볼 아직이네요. 그래도 이거는 쉽네요. 이거 짱 쉽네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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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 왜? 아, 뭔데? 어, 어, 파티. 어. 하, 점령할까? 그래서 할게요. 아이스 늦어졌네. 아이스다. 아이스 늦어졌어. 아, 어? 이게 헐, 장인방패. 여러분, 장인방패입니다. 어, 안돼, 내 날개가 망했다. 안돼, 날개가. 이게 오백 원이니까 음, 칠 분이네. 여러분, 오늘 일단은 아닙니다. 이건 한 십 분? 음, 십이 분? 그 정도 할게요. 이거, 이건 할 겸, 처음으로 할 겸, 음, 재밌네. 그러니까 많이 많이, 한 십오 분? 어, 몰라. 일단 그 정도 많이 해야지. 음, 자, 광고 보고 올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모았습니다. 자, 방금은 제가 목소리를 잘 못냈어요. 제가 방금 기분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이번엔 진짜로 해볼게요. 잠시만요. 네, 진짜로 해볼게요. 음, 일단 블랙몬이라고 쉽게 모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제발. 오케이, 광고 성공했습니다. 오, 진짜, 진짜, 진짜냐. 우와, 대박. 강화 성공했어. 대박. 강화 성공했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다크볼로 터, 티, 타, 테, 테, 타, 토, 티, 테, 타. 아, 진짜 뭐 하는 건, 아, 아. 아, 진짜, 진짜, 대박, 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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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렇게 해서 계속 할까요? 아, 이거 어려운데. 와, 뭔데? 하.
오케이. 음, 방패가 이쪽. 블랙머니. 참, 에, 음, 계속할게요, 일단. 음, 오케이. 완전 잘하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뭔데? 잘 됐다. 방금 뭐지, 근데? 아, 진짜 빨랐다. 아, 다 들어갔는데. 아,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어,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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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먼저, 먼저, 먼저. 아. 집중할게요. 안해, 안해, 너무 어려워, 어려워. 딴 거, 딴 거, 딴 거.
안녕하세요, 김대입니다. 저 이번 게임은 용사이타. 이창수요, 빠빠쟁, 빠빠쟁.